자, 두번째 풀이는 이제 이거랑 이 모양을 만들어내는 거야. 주어진 이거에서. 자, 봐봐. 자, x 자리에 x분의 1을 적용한다라고 해볼게요. 치환하라는 거지. 그러니까 x를 t분의 1로 바꿔서 한번 써보자. 그럼 integral 2에서부터 2분의 1까지. 그치? 그러면 dx는 마이너스 t제곱분의 1 dt 이렇게 될 거단 말이죠.
네.
그러면은 dx를 이걸로 바꿔 쓰면 되고, 그 다음에 x가 f의 x분의 1로 t분의 1로 일단 쓰고, 곱하기 dx 대신에 마이너스 t제곱분의 1 dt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럼 이 마이너스라고 하는 것은 적용하면 되니까 integral 2분의 1에서부터 2까지 f의 t분의 1 곱하기 t제곱분의 1 dt 이렇게 쓸 수 있다 이 말인 겁니다. 지금 이거는 뭐를 변형한 거야? integral 2분의 1에서부터 2까지 fx dx를 이렇게 바꿨다 이런 뜻인 거예요. 그럼 정적분은 문자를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잖아.
음,
그래서 얘를 그냥 xx 쓰면 됩니다. 이렇게.
음,
됐나요? 그럼 요 모양이 어때? 요 있네.
음,
그치? 그러면은 자, 전체 식을 이제 <clears throat> integral 2분의 1에서부터 2까지 2fx dx 더하기 integral 2분의 1에서 2까지 x제곱분의 1 f x분의 1 dx는 integral 2분의 1부터 2까지 x분의 1 더하기 x제곱분의 1 dx 이렇게 표현이 가능한 거죠. 전체적으로 똑같이 integral 2분의 1부터 2까지 넣었으니까.
음,
근데 얘가 누구랑 똑같은 거야?
fx, 음,
얘랑 똑같은 거야. 그럼 결국 좌변은 뭐라고 할 수 있어요?
2,
3 곱하기 2분의 1 2분의 1에서 2까지 fx dx로 바꿀 수 있다 이 말이 된 거죠.
음,
그럼 이거 계산을 해서 3만 나누면 답이 나온다는 뜻인 거예요.
음,
되겠죠? 따라서 lnx 더하기가 아니고 빼기 x분의 1 2분의 1에서 2까지. 그럼 ln 2 빼기 2분의 1 빼기 ln 2분의 1이니까 플러스 2 더하기 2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2 ln 2 플러스 2분의 3인가요? 됐나? 이제 3으로 나누면 2번.
주마시네.